안녕하세요. 그대의 힐링 파트너 타로마스터 해나비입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찾아주셔서 고마워요. 삶이 너무 힘들게 느껴질 때 왜 이렇게 안 풀릴까? 나는 언제쯤 잘 될까? 그런 생각이 그대를 무겁게 누르고 있지는 않나요? 지금 이 순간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의 숨을 한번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그대를 위한 따뜻한 위로입니다. 왜 이렇게 나만 어려운 걸까? 난 왜 아직도 제자리일까? 그 질문엔 아무도 쉽게 대답해주지 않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작고 조용한 속삭임이 들려왔어요. 괜찮아요. 그대는 지금도 잘하고 있어요. 큰 나무는 천천히 자란다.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대는 뿌리를 단단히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마음이 맑으면 기쁨은 그림자처럼 따라옵니다. 잠시 마음을 비워보면 작고 소중한 기쁨이 다시 들어올 수 있어요. 그대가 상처낸 그 틈에서 빛이 들어옵니다. 지금의 아픔은 언젠가 그대 안에 피어날 아름다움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삶이 힘들 때 마음을 붙들어주는 말 한마디가 힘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은 부와 풍요에 대한 긍정 확인과 인생의 지혜를 함께 전해드립니다. 이렇게 긍정 확언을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부와 풍요를 끌어들이고 있다. 우주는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완벽한 타이밍에 안겨준다. 나는 충분히 가치 있고 부를 받을 자격이 있다. 내 안에는 부와 풍요를 창조할 무한한 능력이 있다. 나는 나의 삶이 점점 더 나아지고 있음을 믿는다. 살면서 힘든 순간이 올 때 우리 선인들이 전해주는 인생의 지혜가 있습니다. 겨울이 오면 봄도 멀지 않다. 지금은 힘들어도 인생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고통 뒤엔 반드시 회복과 기회가 찾아옵니다. 흙탕물이 가라앉을 때 비로소 맑은 물을 볼 수 있습니다. 흔들리는 감정도 시간이 지나면 가라앉고 본래의 나를 되찾게 됩니다. 그대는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비교하지 말고 어제보다 조금 나아진 나 자신을 인정해 주세요. 하루에 한 번이라도 마음에 새기며 스스로를 다독여 보면 정말 조금씩 달라집니다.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셨나요? 정말 깊은 위로가 필요할 때는 오래된 지혜와 성현들의 말씀이 큰 힘이 되기도 하지요. 삶이 너무 힘들고 불안할 때 부와 풍요에 대한 확신과 성현들의 말씀이 어우러진 글을 같이 드릴게요. 나에게 건네는 긍정확언. 나는 시련 속에서도 빛나는 가능성을 지닌 존재입니다. 모든 어려움은 나를 더 크고 깊은 풍요로 이끄는 문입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은혜와 기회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현들의 말씀에서 지혜를 한번 볼까요? 공자님은 말씀하십니다. 지지자보다 호지자, 호지자보다 락지자가 낫다. 즉 아는 것보다 좋아하고 좋아하는 것보다 즐기는 마음이 가장 위대하다고 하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억지로 이겨내려 하지 말고 작은 기쁨을 찾는 것이 내면의 풍요를 엽니다. 천하의 지극한 부드러움이 천하의 지극한 굳센 것을 이긴다. 노자도 말했듯이 지금 부드럽고 약한 나의 모습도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강해지려 애쓰기보다 흐름을 믿고 자신을 받아들일 때 진짜 힘이 생깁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신을 정복하는 자는 천명을 이긴 장수보다도 위대하다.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 마음의 평화가 진짜 부와 승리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맹자월, 큰 일을 이루려는 자는 반드시 마음을 괴롭히고 근육과 뼈를 아프게 하며 굶주림과 고난을 준다. 이 시련이야말로 그대가 더 큰 그릇이 되는 준비 과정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내 마음에 속삭이는 위로를 한번 드려봐요. 지금은 거센 바람이 불지만 그 바람은 언젠가 내 배를 움직일 바람이 된다. 나는 나 자신을 믿는다. 이 믿음이 나의 가장 큰 자산이다. 정말 잘 견디고 계시네요. 그 자체로도 이미 아름답고 위대한 일입니다. 지금 통장 잔고가 불안한 그대에게 타로가 전하는 메시지도 전달할 예정입니다. 힘든 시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카드가 말하는 힌트가 숨어 있어요. 언제 기회가 오는지, 회복의 시작은 어디서 오는지 끝까지 함께 하시면 그대를 위한 부와 풍요를 끌어당기는 메시지도 함께 받게 되실 거예요. 여기 그대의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지고 다시 나아갈 힘을 주는 성현들의 말씀, 고전의 지혜, 긍정의 언어들을 더 풍요로운 삶을 위해 담아드릴게요. 삶이 고달플 때 다시 일으켜주는 성현의 말씀입니다. 탈무드를 보면 부자의 법칙이 있습니다. 사람은 희망을 버리는 순간에만 가난해진다.
지금 가진 것이 아무리 적어도 희망을 품는 자는 가장 부유한 사람입니다. 마더 테레사. 하나님은 우리가 성공하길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진실되길 바라십니다. 지금의 실패 같아 보이는 순간도 진실한 나를 빚어가는 시간입니다. 법구경에서는 기본 소원을 비는 태도를 일러줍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이끈다. 마음이 순수하면 기쁨은 그림자처럼 따른다. 마음을 조금씩 맑게 하는 것. 그것이 부와 풍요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라는 것입니다. 페르시아의 시인 루미는 말합니다. 그대를 상처낸 바로 그 틈에서 빛이 들어옵니다. 고통의 틈은 우주의 축복이 흘러들어오는 문이 될 수 있습니다. 장자께서는 큰 나무는 천천히 자란다. 빨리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대는 지금도 자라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지혜 중에서 그대에게 가장 필요한 메시지는 뭘까요? 그대 안에는 그것을 실현할 힘이 있어요. 이 카드가 살짝 힌트를 주네요. 지금 이 순간 내 안의 힘을 믿고 현실을 창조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이건 끝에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그대를 위한 반전의 힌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부와 풍요의 확신을 주는 확언을 함께 해봐요. 나는 나의 길을 믿습니다. 이 길은 나를 반드시 풍요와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나는 우주와 조화를 이루며 풍요의 흐름 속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으며 그에 따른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내게 올 모든 축복을 감사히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작은 씨앗이 자라는 시간입니다. 곧 큰 나무가 되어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우리 이제 조금 더 재밌게 신화와 고전 속에서 삶의 위로를 받아볼까요? 이솝우화에 나오는 북풍과 해 이야기처럼 강한 바람보다 따뜻한 햇살이 옷을 벗기듯이 그대의 따뜻한 마음이 결국 모든 것을 이길 것입니다. 동양 고전인 채근담에서는 마음이 한가로우면 누추한 곳도 낙원이 되고 욕심이 많으면 화려한 집도 감옥이 된다. 지금 가진 것이 부족해 보여도 마음의 여유는 최고의 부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에 남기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그대가 얼마나 걸어왔는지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까지 온 것도 이미 기적입니다.
삶은 늘 그대 편입니다. 가장 어두운 밤은 새벽이 오기 직전이라고 합니다. 그대의 마음이 이 세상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지금 그대가 겪는 힘든 시기에 따뜻한 등불이 되어줄 위로와 확언 성현의 말씀과 지혜를 작은 치유의 이야기로 엮어드리겠습니다. 그대에게 들려주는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빛은 고요히 다가온다. 어느 날 그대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계속 고생만 하는 걸까? 이렇게 애써도 되는 게 하나도 없잖아. 내가 잘 될 수 있을까? 그 질문은 아주 깊고 오래된 외로움에서 왔습니다. 그 누구도 대답해주지 못했던 물음. 그때 마음 깊은 곳에서 작고 조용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잘하고 있어요. 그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씨앗을 심고 있어요. 부와 풍요는 눈에 띄지 않게 자라는 나무처럼 천천히 그대를 향해 오고 있어요. 그때 잠시 숨을 고릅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버겁고 어깨가 무거워도 그 작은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로 합니다. 그리고 성현들의 말씀이 하나둘 떠오릅니다. 큰 나무는 천천히 자란다. 그대가 더디게 느껴지는 이 시간, 사실은 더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는 시간입니다. 마음이 한가로우면 누추한 곳도 낙원이 된다. 오늘 작은 여유를 누릴 수 있다면 그 마음이 바로 풍요의 문입니다. 그대를 상처낸 바로 그 틈에서 빛이 들어옵니다. 고통 속에서 숨겨진 메시지, 그것은 그대를 향한 우주의 변장된 축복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대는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그대는 스스로에게 속삭입니다. 나는 나의 길을 믿는다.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이 길 끝에는 따뜻한 빛과 풍요가 기다리고 있다. 나는 부족한 사람이 아니다. 나는 지금 이대로도 이미 많은 것을 견뎌온 강한 사람이다. 내 안에는 풍요를 창조할 무한한 힘이 있다. 나는 지금도 잘하고 있다. 그리고 그 작은 목소리는 다시 말합니다. 그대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이 글을 읽고 있는 그대는 이미 빛을 향해 걷고 있는 중입니다. 괜찮아요. 그대는 잘 될 사람입니다. 반드시. 잠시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 과정을 믿습니다. 우주는 나를 돕고 있고 나는 반드시 풍요와 평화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내 안의 가치를 알고 있으며 지금 이 순간에도 빛나는 길 위에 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알려줍니다. 모든 변화는 고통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대가 지금 겪는 이 고통은 새로운 탄생의 진통입니다. 그 아픔 없이 진짜 변화는 절대 오지 않습니다.
지금 그대가 진짜로 변화의 입구에 서 있는 것입니다. 공자도 말했듯이 천천히 가더라도 멈추지 말라고 합니다. 느려도 괜찮습니다. 하루에 한 걸음 반 걸음만 가도 됩니다. 멈추지 않는 사람은 결국 도착합니다. 그대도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에픽테토스의 말씀. 삶이 너를 무너뜨릴 때 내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세상이 무너져도 그대는 그 속에서 자기를 증명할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괴로움 속에서도 품위를 잃지 않는 것, 그게 진짜 강함입니다. 맹자께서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원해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 작은 발걸음이라도 떼세요. 그 순간부터 우주는 그대를 돕기 시작합니다. 유명한 탈무드가 전하는 말이 있지요. 가장 깊은 어둠은 새벽 직전이라고요. 지금이 가장 괴롭다면 그것은 새벽이 가까워졌다는 신호입니다. 희망은 고요하게 다가오지만 반드시 도착합니다. 나폴레온 힐이 전합니다. 돈과 성공은 가치를 만든 사람에게 모인다. 그대가 자신 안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에 나눌 때 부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나는 지금 내 가치를 키우는 중이다. 이렇게 매일 선언해 보세요. 부와 풍요가 그 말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제 잠시 쉬며 낭독해 보세요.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나의 길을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이미 충분히 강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성장 중이다. 세상이 날 시험해도 나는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다. 나는 잘 될 것이다. 반드시 잘 될 것이다. 이 말들이 실제 삶에 파워를 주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지옥을 지니고 있다면 멈추지 마라. 지금 그대가 통과하는 고통은 목적지가 아닙니다. 여기가 끝이 아니라면 계속 가야 합니다. 윈스턴 처칠, 자신을 이긴 사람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승리자다. 외부의 적보다 내 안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이기는 사람이 진짜 강자입니다. 플라톤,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은 사람이다. 넘어졌다는 것은 그대가 전진했다는 증거입니다. 실패는 후퇴가 아니라 다음 도약의 징검다리입니다. 아인슈타인, 부는 사람을 따르지 않는다. 행동하는 가치에 따라 붙는다. 성공은 원하는 사람에게 가지 않는다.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상을 안긴다. 지금의 고통은 준비의 시간이다. 풍요로운 삶을 위하여의 저자 짐로는 스스로를 바꾸지 않는 한 이미 가지고 있는 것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명언을 주고 있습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불행은 선택이다. 그대의 삶을 해치는 건 고통이 아니라 그 고통을 해석하는 방식입니다. 빅터 프랭클. 내일의 성공은 오늘의 태도에서 결정된다. 오늘 포기하면 내일도 아무 일도 없다. 하지만 오늘 버티면 내일은 분명히 달라진다. 라고 사람을 움직이는 말의 힘의 저자 존 맥스웰이 전합니다. 결심은 한 번이면 충분하다. 반복은 습관이 한다. 오늘 딱 한 번만 더 해보세요. 매일 조금씩. 그것이 그대를 성공하는 사람으로 바꿉니다. 미국 최고의 자기개발 전문가이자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의 저자 제임스 클리어는 월 백만 파워 블로거의 위상답게 강력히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확언해 볼까요? 나는 내가 원하는 미래를 만들고 있다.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부와 성공을 당당히 받을 자격이 있다. 나에게 오는 고난은 내 능력을 증명하라는 기회다. 나는 이미 길 위에 있다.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걷는다. 나는 내 안의 가치를 매일 키우고 있다. 부와 기회는 나에게 오고 있다. 나는 이미 변화의 길 위에 있다. 오늘도 나는 나를 이긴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나의 길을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이미 충분히 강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성장 중이다. 세상이 날 시험해도 나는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리고 반드시 나는 잘 될 것이다. 정말 잘 될 것이다. 인생이 힘들 때 이 말 하나면 부와 지혜가 찾아옵니다. 인생이 흔들릴수록 부와 지혜는 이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무너진 마음, 이 말 한마디로 다시 부와 지혜가 옵니다. 어떤 말 한마디가 가장 끌리시나요? 그대에게 진짜 위로와 각성, 그리고 실천의 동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솔로몬 왕이 전하는 풍요와 지혜를 듣고 타로 카드를 볼게요. 지혜의 왕이 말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중시하라. 내면의 안정과 평온함에서 풍요는 시작된다. 지혜는 금보다도 귀하다. 진정한 풍요는 물질보다 지혜에서 비롯됨을 말해줍니다. 부지런함은 풍요를 낳는다. 풍요로운 삶을 위해서는 꾸준한 행동과 책임감이 중요합니다. 베풀면 더 큰 복이 돌아온다. 주는 자가 결국 받는 자가 되는 순환의 지혜를 말합니다. 하늘의 뜻을 신뢰하라. 인간의 계산보다 더 큰 흐름을 믿고 맡길 줄 아는 태도가 풍요를 불러온다고 가르칩니다. 우주의 기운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제 지금까지 들은 지혜를 바탕으로 그대의 현실에 반전의 열쇠를 가져다 줄 카드들을 열어볼 시간입니다. 일, 이, 삼 세 가지 선택지 중 지금 끌리는 번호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각 카드가 지금의 그대에게 부와 운을 끌어당기기 위한 마지막 조언을 전해줄 것입니다. 그러면 일 번을 선택하신 분, 부와 풍요를 끌어당기는 타로카드의 메시지입니다. 그대는 지금 큰 성장을 위한 중요한 시기에 와 있습니다. 작은 성취에 조급해하지 마세요. 지금은 묵묵히 실력을 쌓고 내면을 다지는 시기입니다. 당장 눈에 띄는 결과가 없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곧 큰 기회를 붙잡게 될 테니 준비된 자가 부를 잡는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대가 준비한 모든 것은 곧 큰 기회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의 인내가 부와 결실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이 번을 선택하신 분, 부와 풍요를 끌어당기는 타로 카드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지금 떠오른 아이디어나 계획, 바로 그것이 그대의 돌파구입니다. 그 안에 기회가 숨겨져 있습니다. 불안정해 보이는 시작, 어쩌면 작은 혼란 속에서 그대의 인생을 반전시킬 열정과 창의력이 피어나고 있어요. 혼란은 성장의 징조입니다. 시작은 낯설고 불안해도 지금의 열정이 미래의 부를 만들어줍니다. 지금 이 순간 그대의 열정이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도전은 운과 함께 옵니다. 삼 번을 선택하신 분, 부와 풍요를 끌어당기는 타로카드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그대에게 회복의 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마음이 지쳐서 세상의 기회가 눈에 보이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삶은 다시 순환되고 그대에게 새로운 시작이 주어질 것입니다. 실망과 무기력에서 벗어나세요. 기회는 이미 다가오고 있지만 마음을 열어야 볼 수 있어요. 지금은 되돌릴 회복의 운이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변화의 바람을 받아들이세요. 작은 의욕 하나가 멈춰왔던 운의 흐름을 다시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지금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그대 안의 힘이 다시 깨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부와 운은 결국 준비된 마음을 향해 찾아옵니다. 오늘 그대가 받은 이 메시지가 작은 전환점이 되어 삶의 반전을 향한 멋진 시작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지금까지 참 잘해왔어요. 이 영상이 끝나도 그대는 여전히 빛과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그대의 마음이 평안하기를, 그대의 삶에 풍요가 스며들기를, 그리고 그대가 잘 될 것을 확신합니다. 지금 이 순간 그대는 충분히 빛나고 있습니다. 삶이 힘들 때 마음에 와닿는 말 한마디로 마음을 다잡고 딱 일어설 수 있는 힘을 강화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마음에 남은 한 줄 댓글로 소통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그대의 삶을 밝혀줄 이야기를 준비해 기다릴게요. 늘 그대의 편, 타로마스터 해나비티비입니다.